전 UFC파이터 샘 앨비가 UFC 280 판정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한번 보시죠.
Okay, so you guys know how I feel about UFC judging. I think they should all be fired for the most part. At least these guys over in Abu Dhabi should be. Like TJ Dillashaw got TKO'd in the second, and I still wasn't sure that the judges weren't going to give it to him at the end. Sean O'Malley versus Petr Yan, it was a very entertaining fight. I really enjoyed it. It wasn't that close a fight. Yan obviously won, and those of you saying, well, O'Malley did more damage. No! He landed one big shot in the third round that cut Yan, and he still lost the round. It was a good fight, though.
UFC 페더급 챔피언 볼카노프스키가 UFC 280이 끝난 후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인터뷰 주요 내용을 보시면 좋은 퍼포먼스였어. 나도 이슬람이 이긴다는 쪽으로 기울었었고 운이 좋으면 3, 4라운드에 submission으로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 이슬람이 타격전에서 맞춰서 거기서 좀 놀랐어. 찰스도 많이 respect해. 아주 재밌는 시합을 하는 파이터잖아. 분명 맞기도 하지만 때리는 걸 좋아하기도 하지. 이번에 한 방 맞고 쓰러졌는데 보통 다른 선수들은 거기에 따라 들어가지 않았잖아. 그치? 근데 이슬람은 따라갔고 피니쉬를 얻어냈지. 이슬람을 칭찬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슬람전에 대해서는 난 완전 다른 파이터야. 난 이슬람이 찰스를 더 컨트롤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훨씬 더 힘이 셀 거라 생각했는데 찰스가 일어나기도 했고 submission도 시도하고 그래서 사실 좀 놀랐어. 이슬람이 내가 생각했던 만큼 찰스를 잘 컨트롤하지 못했지. 그 부분이 날 더 자신감 있게 만들었어. 왜냐면 난 takedown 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눌러놓는 것도 아주 아주 힘든 상대거든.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짧은 다리는 쉽게 다시 일어서기에 아주 용이해. 날 takedown 시키는 건 힘들 거야. 만약 날 쓰러뜨린다면 바로 일어나서 standing 타격전을 하게 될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는 날 맞힐 수 없어. 난 그냥 서 있지도 않고 정면으로 전진만 하지 않거든. 좋은 풋워크도 갖고 있고 아주 예측하기 어려운 상대야. 앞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를 거고 적응하려고 애쓰는 동안 내가 대가를 치르게 해줄 거야. 돌아가서 바로 레슬링 훈련에 들어갈 거고 믿어봐. 아주 좋은 몸 상태가 될 거고 그 벨트를 차지할 거야. Champ champ 우리가 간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증량을 할 계획이냐는 질문에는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근육량을 유지하려고 하겠지만 너무 커지게 하고 싶지는 않아. 난 내 무게에서 가장 잘 싸워. 난 힘이 세. 사람들은 사이즈가 이러쿵 저러쿵 하는데 내 말 믿어. 나랑 훈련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힘은 내게 있어서 전혀 문제가 안 돼. 내년 2월에 알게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슬람이 널 작은 애라고 했는데 우리 키장남들을 위해서 이슬람이 틀렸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다는 것에 흥분되냐는 질문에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작다고 생각해. 그러곤 내가 얼굴에 주먹을 날려주면 얼마 지나지 않아 걔네 얼굴이 아주 빠르게 변하지. 뭐 그건 모욕이 아니야. 그러거나 말거나. 난 나 자신을 알아. 난 champ고 잘하고 있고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갈 거고 작은 사람들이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줄 거야. 이슬람전은 분명 내게 있어서 도전이지만 100% 내가 극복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도전이야. 장담할게. 언더독이 되고 싶어.
오, 파워를 감당 못할 거야. Takedown 당하고 일어나지 못할 거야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기대돼. 경기가 진행되는 매 순간 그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는 게 정말 기대돼. 난 언더독인 걸 정말 좋아하고 사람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내는 걸 정말 좋아해. 난 스피드도 갖고 있고 fight IQ도 좋아. 난 훨씬 더 풀기 힘든 퍼즐이고 날 마주했을 때 아주 빨리 그걸 깨닫게 될 거야. 내가 작아 보일 수도 있고 game plan도 갖고 나오겠지만 나를 마주했을 땐 아주 빠르게 그 플랜을 바꾸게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